안녕하세요, 장병 여러분. 육군 군사경찰과 저 You're my best friend 마카마카 다슬이가 전해드리는 사고예방 오디오북. 오늘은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. 만약 무리한 투자 실패로 곤경에 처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오늘은 그때의 대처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부채 발생 시 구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여기서 부채란 본인이 갚을 수 있는 능력을 뛰어넘는 규모의 대출을 말합니다. 부채란 것이 이자만 갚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빌린 원금까지도 함께 갚아야 되는데요. 자신의 능력을 고려하지 않고 대출을 받았다가 빌린 원금까지 손실을 입게 되면 빚더미에 올라앉는 건 순식간이 될 수 있어요. 불어나는 채무로 인해 자신의 인생을 포기하거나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도박에 손을 대는 등 제2의 사고로 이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. 실제로 그러한 결과가 나타나지 않도록 국가에서는 다양한 구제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구제대책을 사례와 함께 알아볼게요. A군은 가상화폐 투자 실패로 인해 은행에서 받은 대출을 정상적으로 변제하지 못하고 6개월 이상 연체하게 되었습니다. A군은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제공되는 특별지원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아 채무를 감면받고 전역 후 취업 시까지 상환을 유예받을 수 있게 되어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설명드린 사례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군 장병과 6개월 이내 입대 예정자를 대상으로 제공하는 특별지원 프로그램이에요. 개인 워크아웃 수준으로 채무 감면을 제공하고 상환까지 유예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. 개인 워크아웃은 채무 발생 90일 이상이 경과되고 채무액이 15억 원 이하인 경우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이자를 감면하고 원금의 경우 최대 50%까지 감면해줍니다. 프리 워크아웃이란 제도도 있는데요. 채무 발생 90일 이내에 15억 원 이하의 채무액에 대하여 연체이자를 전액 감면하고 이자율을 인하해주는 제도입니다. 개인 워크아웃이나 프리 워크아웃으로도 부채를 해결할 수 없는 경우 법원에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어요. 개인회생은 일정한 소득이 있는 상태에서 3에서 5년간 일정 금액을 갚는 경우 나머지 채무를 면제해주는 제도입니다.
개인회생으로도 해결할 수 없다면 마지막으로 개인 파산 제도가 있습니다. 여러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 채무에 관한 책임을 모두 면제해주는 제도인데요. 도박이나 주식, 가상화폐 투자 등으로 인하여 부채가 발생하게 된 경우에는 면책 사유가 되지 않아요. 따라서 자신의 부채가 개인회생으로도 극복할 수 없는 수준이 되기 이전에 지휘관이나 동료들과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전에는 이러한 구제대책들이 복잡하고 어려웠지만 지금은 신용회복위원회에서 무료로 법률 지원을 하고 있으니 그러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장병 여러분, 주변 전우나 본인이 대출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지는 않나요? 아직 우리는 무한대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. 지금 눈앞의 시련에 포기하지 않는다면 새롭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. 우리 주변에는 도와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두려워 말고 더 좋은 미래를 함께할 수 있도록 해요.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You're my best friend 마카마카 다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